새해 개과천선도 한걸음부터. 새해가 되면 새롭게 계획을 세우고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만 실천을 하지 않거나 금방 실패하는 경우가 많죠. 사실 바로 다음 날부터 사람이 변한다는 게 어디 쉬운가요? 사람은 한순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한순간의 개과천선은 사실 환상에 불과하죠. 우리는 한순간의 개과천선을 생각하기보다는 천천히 자신의 충분한 시간을 가지며 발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장 내가 생각한 모습이 아니라고 조급해하지 말고요. 하나하나 천천히, 작게, 그리고 중요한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다 보면 결국엔 자신이 생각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적어도 연말에는 개과천선된 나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